권리약탈자라고 하면 동지들께서는 오세훈 아웃! 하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권리약탈자!
자, 서울교통공사 시청 역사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특정 장애인단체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제 세트로 구호를 외쳐보려고 하는데요.
역 시설물에서 공원 또는 교통정사 등 소란을 피우는 행위, 철도 종사자의 안전 지시에 따르지 않거나 방해하는 행위, 연설 행위 등은 철도안전법 제사십팔 조 제사십구 철도안전법 시행규칙 제삼십오 조에서 금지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권리약탈자! 장애인도 이동하는 탈시설 장애인당이 쟁취한다!
특정 장애인단체는 지금 즉시 시위를 중지하시고 역사 밖으로 퇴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이렇게 힘차게 외치면서 오늘 이천이십육 년 탈시설 장애인당 서울시당의 지방선거 권리투쟁 선포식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울러 퇴거 후 무단 이탈에 열차 탑승을 거부할 수 있으며 법적 조치하에 신청사
네, 연습이 많이 필요할 줄 알았는데 저희가 탈시설 장애인당 활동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다들 경력 어떻게 시작됐는지 알고 계신가요?
권고합니다.
탈시설 장애인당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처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는 지금의 장애인 권리약탈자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울시장으로 당선된 바로 그 선거입니다.
의회사전회나 특정 관리시가 예정되어
그때 장애시민 열한 명이 서울시에 필요한 장애시민 권리의제 열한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모두가 선거에서 표를 계산할 때 장애시민 권리를 이야기하면서 당당히 캠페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해당 구간 바닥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연사위원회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급 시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힘차게 첫발을 뗀 탈시설 장애인당 활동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연사위원회 연사위원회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탈시설 장애인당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부터 각자 정당으로서 진짜 정치가 무엇을 이야기해야 하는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진짜 정치의 역할은 무엇인지를 장애 시민의 힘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시청 역사입니다. 특정 장애인단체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역 시설물에서 공원 또는 교통강사 등 소란을 피우는 행위, 철도 종사자의 지시에 따르지 않거나 방해하는 행위, 연설 행위 등은 철도안전법 제사십팔 조 제사십구 조 철도안전법 시행규칙 제사십오 조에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 시민들은 진짜 정치가 외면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차가운 지하철 승강장에도,
특정 장애인단체는 지금 즉시 시위를 중지하시고 역사 밖으로 퇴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좁게 닫힌 서울시청 정문 앞에서도 진짜 정치의 책임을 촉구하면서 장애인 권리 보장을 외치고 있습니다.
아울러 퇴거 후 시 공사는 부득이하게 열차 탑승을 거부할 수 있으며 관련 법령에 따라 벌금형 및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교통공사에서는 특정 장애인단체의 불법 행위에 대하여 소송을 제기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장애 시민들이 이렇게나 절박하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진짜 정치에 진짜 책임을 요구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진짜 정치는 그 책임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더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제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우리 손으로 쟁취해낸 장애인 권리를 장애인 권리 약탈자 오세훈 서울시장에 의해 너무 많이 약탈당했습니다. 이제는 장애 시민의 힘으로 장애인 권리 약탈자 오세훈 서울시장을 심판하고 나아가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민주주의를 이제는 정말 이제는 서울에서 실현해야 할 때입니다.